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프링클러, 나무나 이렇게 밭에, 채소밭에 물을 줄 수 있는, 효율적으로 줄 수 있는 스프링클러, 농업용 스프링클러에 대해서 남겨보려고 합니다. 이 물 주는 것도 호스를 이렇게 저렇게 옮겨 다니고 손으로 이제 물줄기를 분사시켜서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줄 수도 있지만, 그런데 이제 시간이 은근히 많이 소요가 돼요. 물을 왜냐면 듬뿍 줘야 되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이렇게 농업용 스프링클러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농업용 스프링클러를 예전에 사놓았는 거를 좀 오늘 좀 재설치를 해봤습니다. 기존에 달려 있었던 다리는 그냥 길쭉한 철로 된 세 개의 그냥 산발이 형태였어요. 근데 그 산발이 형태가 좀 설치도 부자연스럽고 또 파이프가 있어서 굉장히 좀 무거웠어요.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좀 불안정한 면이 있어서 오늘은 제가 잘 안 쓰고 있던 삼각대 중 하나를 좀 재활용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삼각대를 활용을 해서 그 카메라 부착하는 위치에다가 요 스프링클러를 잘 설치를 해봤어요. 물론 카메라처럼 요 레바를 움직이면은 탈부착도 가능합니다. 이 스프링클러의 장점은 이게 스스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, 그리고 거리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회전하면서 물을 주기 때문에 그 인근 반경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그냥 한 곳에 이렇게 위치해 놓고, 또 그 다음 필요한 곳에 있으면 또 저쪽에 위치해 놓고, 이렇게 잠깐 잠깐씩 만 신경을 써주면 하루 몇 시간이건 물을 계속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회전을 하고 또 요 레바를 움직이면은 물의 각도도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각도도 움직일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핀이 있는데 핀의 그 범위를 설정을 해주면 그 사이 공간에만 이 사이 각도, 그래서 90도에서 180도 그렇게 혹은 90도에서 275도 그렇게 원하는 각도를 설정을 해 놓으면 요게 그 사이에서 움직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원하는 부분만 선별적으로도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삼각대를 활용했기 때문에 그 높이라든지 요 단을 활용해서 높이라든지, 그 다음에 저 레바를 활용해서 수직 높이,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전부터 생각은 하다가 좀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, 이렇게 요번에 다시 이제 그 가뭄, 이제 장마 오기 전이죠. 그 전에 물을 굉장히 좀 건조해요. 그래서 물을 좀 듬뿍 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